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인생에서 가장 큰 결정 중 하나, 바로 집을 안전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집을 사는 것은 설렘과 동시에 많은 걱정을 안겨주기도 하는데요. 지금부터 집을 안전하게 사기 위한 핵심적인 방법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산 설정 및 자금 계획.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현실적인 예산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무리한 대출은 금물, 자신의 소득, 부채, 그리고 앞으로의 지출 계획을 꼼꼼히 따져보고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예산을 결정해야 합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 변동, 재산세 등 예상치 못한 지출까지 고려하여 자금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동산 시장 분석. 부동산 시장 상황을 파악하는 것은 성공적인 주택 구매의 첫걸음입니다. 지역별 부동산 시세, 금리 변동, 정부 정책 변화 등을 꾸준히 확인하고 전문가의 분석 자료도 참고하여 자신에게 맞는 시기를 판단해야 합니다. 또한 부동산 관련 용어와 정보를 숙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매물 정보 탐색. 다양한 매물을 꼼꼼히 비교 분석하여 자신에게 맞는 집을 찾아야 합니다. 온라인 부동산 플랫폼, 부동산 중개업소 등을 통해 정보를 얻고 관심 있는 매물은 직접 방문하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환경, 교통, 편의시설 등 생활 여건을 고려하여 자신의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집을 선택하세요. 권리관계 확인. 계약 전 반드시 해당 주택의 권리관계를 확인해야 합니다. 등기부등본을 통해 소유권, 근저당 설정, 가압류 등 권리관계를 꼼꼼히 확인하고 혹시 문제가 있는 부분은 전문가와 상담하여 안전하게 해결해야 합니다. 불법 건축물 여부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약 조건 검토. 계약서를 작성하기 전에 계약 조건을 꼼꼼히 검토해야 합니다. 계약금, 중도금, 잔금 지급 일정, 특약사항 등을 꼼꼼히 확인하고 불리한 조건은 없는지 변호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약 시에는 계약금 지급 전 반드시 등기부등본을 재확인하여 권리 변동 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하자 점검 및 보수. 계약 후에는 꼼꼼하게 집 상태를 점검하고 하자가 있는 부분은 매도인에게 보수를 요구해야 합니다. 특히 누수, 균열, 단열 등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확인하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잔금 지급 전에 하자가 모두 해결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잔금 지급 및 등기 이전. 잔금을 지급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해야 비로소 집이 당신의 것이 됩니다. 등기 이전 절차는 복잡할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등기 이전 후에는 등기권리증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주소 이전 신고를 잊지 마세요. 사후 관리. 집을 산 후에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건물 점검, 하자 보수, 그리고 재산세 납부 등 꼼꼼하게 관리하여 오랫동안 안전하고 편안하게 집을 유지하세요. 또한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이웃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집을 안전하게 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꼼꼼하게 준비하고 주의를 기울인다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잘 활용하여 행복한 보금자리를 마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